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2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후 방송이고요. 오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좋고요. 1번 뿌리 좋고요. 벌보도 좋고. 자, 온누리입니다. 자, 이거는 약간 서반성이 약간 있으면서 온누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온누리 중투 터진 집에서 같은 종자로 갖고 왔는데 터질지 안 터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1번은 명명품 온누리입니다. 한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서반물이 약간성 묻혀 있습니다. 겉으로. 그리고 이게 뭐 온누리 그 중투 터진 집에서 가져왔는데, 자, 같은 종자라는데 약간 서반기는 약간씩 있습니다. 제가 보태기는 게 아니고 거기서 가져온 거는 확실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온누리입니다. 자, 여기도 자, 서반기가 약간씩 있습니다. 서반기는 약간씩 여기 가져가시면, 자, 보시면 약간 서반기는 조금씩 조금씩 있고요. 자, 서반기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입에도 서반기가 약간씩 물려 있죠. 가쪽으로 서반기가 약간 서반기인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묻혀 있습니다. 자, 터질지도 모르고요. 위에서도 보고, 자, 잎도 괜찮고 약간 점이 찍히고 괜찮습니다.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1번 온누리 한 촉에 1종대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2번 뿌리. 2번 뿌리 좋고요. 벌보도 있고요. 2번 뿌리 좋고요. 자, 2번 뿌리. 자, 6의 서반입니다. 서반. 자, 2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15cm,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자, 노랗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서반이. 자, 이 배 한번 보십시오. 둥근 배는 짝배입니다. 서반입니다. 서반. 자, 이런 식으로.
변이 어술 좋습니다. 약간 후육질에 서반이, 자, 이 변도 딱 오가져 있고요. 이것도 배골이 있고 약간 배골이 있고요. 보면 난초가 엄청 약간 바다식으로 나가고 둥근 변입니다. 둥근 변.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자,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2번 서반, 입변의 서반 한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3번 뿌리 깨끗하고요. 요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마도 한 개 붙어 있네요. 사몽입니다. 이건 사몽. 자, 3번은 명명품 사몽입니다. 자, 사몽 꽃도 사진은 올려드리겠습니다. 꽃도 되고 엽에도 되고 하는 사몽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몽이 좀 작지만도, 자, 색깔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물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사몽 색깔도 잘 들어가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사몽 색깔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몽도 색깔이 다 잘 들어가 있네요. 자, 3번 명명품 사몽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4번 뿌리도 약간 탄화사 있는데 뿌리도 괜찮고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자, 3반입니다. 후육에 완전 3반이고요. 자, 여기도 신화에도 3반이 잘, 가을 신화에도 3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난도 좋습니다. 4번은 3반입니다. 3반이고요. 한 촉이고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2cm에 1cm입니다. 와, 강엽이고요. 자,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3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고요. 3반이 완전 후육의 3반입니다. 자, 여기도 3반이 들었고요. 자, 여기도 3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3반이 전 입장마다 3반이 들었고요. 약간 점이 찍혔네요. 자, 그런데 3반은 잘 들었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3반이 가을 지난데도 이 3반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밴이 엄청 좋습니다. 자, 여기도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도 밴이 엄청 좋은 산반입니다. 엄청 까랑까랑합니다. 진화도 잘 올라오고 있으니까 좋은 산반이 되겠는데, 이것도. 자, 4번 3반 한쪽에 1신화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5번 뿌리. 자, 5번 뿌리. 자, 네 가닥이고요. 자, 벌브 하나 있고요. 실화촉에도 뿌리가 잘 내려가고 있고요. 자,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네요. 깨끗하게 잘 달려있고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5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7입니다. 엄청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호피가 쫙 들고요. 여기도 호피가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무늬가 진짜 잘 들었습니다. 자, 호피 무늬가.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좀 비춰볼게요. 자, 깨끗이 들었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호피 무늬는 진짜 잘 들었네요. 자, 이거는 햇볕을 받으면 좀 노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도 이런 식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무늬는 진짜 잘 들었지요. 깔끔하게 잘 들었습니다. 5번 호피반 두 쪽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6번 뿌리 약간 좀 뿌리는 좀 안 좋습니다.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 3반 호입니다. 3반 호. 3반 호식으로 쫙 들어가고 밴드 둥근 밴에 3반 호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 자, 6번은 입변 3반 호입니다. 3반 호이고요. 한 촉이고 크기는 6cm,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이어 보십시오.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에 3반 호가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건 짝밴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이 엄청 좋습니다. 근데 이거 보십시오. 전체 다 3반 호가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도 3반 호가 꺼져 있고요. 여기 뒷면에서 한번 보면 앞면에서 봐야 되겠네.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산반호가 쫙 꺼져 있습니다. 여기도 둥근 배는 바다식으로 나온 배 맞지요? 자, 이것도 산반호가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앞에서 보면. 자, 치마에도 한번 보십시오. 치마잎도 딱 옹에 붙어갖고 둥근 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었고요. 뒷면에서도 한번 보십시오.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6번 1밴 3반호 한쪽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7번 뿌리 엄청 좋고요. 자, 벌브 하나 있고요. 백화입니다. 백화. 자, 백화. 자, 7번은 백화입니다. 백이 아니고 백화입니다. 서반입니다. 서반인데 백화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색깔이 서반으로 했는데 서반식으로 이런 식으로 쫙 들었네요. 자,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색깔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엄마 쪽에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엄마 쪽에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거는 맹맹품이 돼서 색깔은 잘 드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 깔끔하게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잘 들었지요. 자, 노랗게 잘 들었습니다. 7번 백화 두 촉에 금액은 17만원입니다. 8번 뿌리. 자, 8번 뿌리 좋고요. 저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얘는 산채, 야마도리 산채입니다. 자, 신화도 단엽같이 나오고 있고요. 자, 가까이서 보면 완전 단엽입니다. 나사도 있고요. 자, 여기도 단엽입니다. 자, 8번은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아, 이거는 약간의 서반 단엽이라고 하는데 그냥 단엽입니다. 저는 서반 단엽으로 했는데, 자, 나사기 빠글빠글 하지요. 자, 산채 출발입니다. 나사기는 빠글빠글 하고요. 자, 신화도 여기 보시면 신화도 완전히 단엽으로 떡 벌어져 갖고 딱 나오지요. 이런 식으로. 자, 약간 서반기가 약간 있긴 있는데 그냥 단엽으로 이렇게 또 산채입니다. 산채. 밴도 둥글고요. 밴도 둥근 밴에, 자, 여기도 엄청 둥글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둥글고 나사는 쫙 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사는 잘했고요. 빠글빠글하고요. 정통 단엽입니다. 둥근 변에 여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 신화 딱 부러져가 나오죠. 자, 산채 출발입니다. 자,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8번 산채 출발 단엽 서반은 아니고요. 두 촉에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9번 뿌리, 9번 뿌리, 9번 뿌리 그냥 거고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9번 뿌리. 자, 이런 식으로 9번 뿌리. 자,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9번은 질부금입니다. 질부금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질부금. 자, 이런 식으로 질부금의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잘 들었고, 여기도 질부금의 색깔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밴도 좋고요. 하여튼 질부금은 색깔은 좋네요. 여기 보십시오. 색깔이 엄청 뛰어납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도 엄청 좋고 색깔도 여기 3반식으로 질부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9번 질부금 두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10번 뿌리 두 가닥인데 좋고요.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자마 붙어 있고요. 자, 3반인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이야기 해 드리겠습니다. 전면 3반 놓고 정도 금계 쪽으로 되는데요. 자, 나중에 이야기 해 드리겠습니다. 10번은 금계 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5cm에 넓이는 0.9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자, 금계 오리지널 금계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난초는 엄청 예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본 난초 같습니다. 일본 난초. 자, 근데 뭐 제가 또 사왔으니까 확실히 이야기를 해 드릴 테니까, 자, 일본 난초 같습니다. 뭐 멋진 거 걷는데 내가 이름을 잘 몰라서 그런데 하여튼간에 일본 난초 같습니다. 근데 난초는 자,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좋아.
난초는 좋습니다. 화려하고요. 자, 금계식으로 쫙 들어가고 화려하게 산반에 이런 식으로 금계가 그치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화려합니다. 자, 10번 금계 3반 한 촉에 제가 봤을 때 일본 난초가 맞습니다. 한 촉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전화가 먼저입니다. 전화 문자가 먼저고요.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